두 개. 오, 뭐야! 두 개 떴어, 진짜. 설마 얘도? 자, 일단 귀걸이부터 가보자, 형님들. 귀걸이부터 가보고요. 이거 내 거니까 그냥 재물 없이 갈게요. 일단은 요거 먼저 질러봅니다. 갑니다. 3, 2, 1. 역시 이게 안 떠, 형님들. 자, 그 다음 불기 살게요. 불기를 12,000 다이아씩 끊어서 갑니다. 자, 갑시다. 2연타, 3연타 깔끔했고요. 3짜리가 얼마나 더 많이 나오는지 봅시다. 이 제작으로 3짜리를 만들 수는 있거든. 그래서 원래 12,000 다이아 110상자를 까면은 3짜리가 18개에서 19개, 18개 제작이 되고 나머지 좀 강짜리가 남거든. 19개가 나와야 이득이야. 19개째부터. 17, 18. 그냥 딱 평균 나왔죠? 이러면 안 되거든. 아, 이거 그냥 제작값이네. 5. 딱! 까비. 딱! 4짜리 8개. 그럼 뭐 나쁘지는 않은 상태고. 아니, 축으로 안 가요. 강으로 갈 거예요. 근데 오늘은 제 주관대로 갈게요. 내 거니까. 이거 대리러시 아니에요, 형님들. 내 거야. 내 거니까. 내 주관대로 갈게요. 2개 떴고, 3개 떴고, 12,000 더 할게요.
묻고 더블로 가.
무조건 띄운다 마인드. 4짜리에서 연타가? 3연타가? 4연타가? 5연타? 6연타! 와, 4짜리 6연타! 뭐야? 7개, 9개. 야, 씨. 괜찮게 나왔다. 조금 괜찮게 나왔어요. 갑니다. 하나. 좋았고요. 까비. 2개. 5짜리 총 5개. 와! 이번에도 5짜리 3개 떴어! 야! 5짜리 7개 나왔어. 24,000에. 설레발 금지. 자, 가볼게요. 자, 요거부터 갑니다. 강화 확률 24%입니다. 딱. 제 거예요, 노브레냉님. 갑니다. 두 번째 바로 3, 2, 1. 세 번째 바로 3, 2, 1. 딱. 야, 역시 6짜리 좀 힘들다. 뜰 때 됐어. 그렇지. 바로 이거 가볼게요. 마지막! 아, 제발! 마무리 진짜 제발 줘! 마지막입니다. 부탁 좀 드릴게요. 여기서 떠주기 바랍니다. 갑니다! 3, 2, 1, 가자! 가자!
끝! 아, 이거 뭐 이 정도면은 충 6불기 24,000 다이 하면은 좀 괜찮게 띄운 거야, 형님들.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 거고, 바로 축 6불기 제작식이 있겠습니다. 만들었고. 뭐야? 야, 이게 왜 남아있지? 갑니다. 6 뜨면은 멘트 하나도 안 날리고 바로 바로 갈게. 연타로. 만약에 6 뜨면, 6 뜨면. 딱! 와! 야, 가자, 가자, 가자! 간다, 간다, 간다! 제발! 일단 눌렀어! 일단 눌렀어! 일단 눌렀고! 야, 이거 설마? 잠깐만, 설마? 야, 팔자에도 없는 7불. 자, 갑니다. 카운트 가요. 3, 2, 1, 가자! 아, 희망 고문을 하지나 말든가. 자, 그 다음 reduction을 올리려면 필요한 게 또 있어요. 회복인장, 회복인장. 방금 전에 육불기를 재물을 삼았기 때문에 요거를 간단하게 바로 바로 딱 주사위 먼저 굴려 주시고요. 이거 무조건 6이야, 형님들. 볼 필요도 없어. 나 안 볼게. 안 볼게. 안 보고 누른다. 3, 2, 1. 아, 돈 아까워 죽겠네. 자, 요거는 이제 귀걸이보다는 강화 확률 자체가 이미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좀 잘 안 뜰 수가 있어요, 형님들. 그래서 쭉쭉쭉 달려볼게요. 일단은 6짜리 만드는데 기대값 4만 다이아 맞습니다. 그 안에 띄우신 분들은 잘 띄운 거야, 잘 띄운 거. 4만 다이아? 무과금 되는 사람 허다해. 오늘 볼 수도 있어. 지금 보고 있는 얘가 4만 다이아 무과금 될 수도 있어, 6짜리. 쉽게 뜨는 게 아니야, 형님들. 인장들은요, 8상자에 3짜리가 하나 제작이 돼요. 얘 그 NC에서 생각하는 평균치는 10상자 12,000 다이아에 나누기 8. 3짜리가 13개, 14개 정도 나와. 14개라고 할게요, 14개. 지금 하나가 있고, 13, 마지막 14 끝. 그리고 몇 개 남았어, 2짜리. 하나, 둘, 셋, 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gasps> 이거 질러야 된다니까, 형님들. 여기 좀 잘 뜰 때가 있어. 하나 이득, 두 개 이득, 12개 이득, 13개 이득, 두 배 나왔네. 아까 13.75였잖아요. 이거 몇 개 지금 26개야.
자, 2개, 6개, 7개, 9개. 나 지금 인장 질르는 중에 4짜리 역대급으로 왔어. 나 항상 10박스씩 나눠서 지르거든요. 통계를 좀 내려고 나 자체적으로. 2배 나왔어, 2배. 거의 4-5개 나오는데 12,000 지르면. 메인 이벤트고 화면이 바뀌는 거니까 살짝 딱 5짜리 첫 번째 지도 딱. 와, 첫 번째 떴어. 자, 나머지 가봅시다. 딱 날아갔고 다음 거 딱 3, 2, 1. 다음 거 갑니다. 아, 이게 두 개만 더. 야, 이게 이런단 말이지. 결국은 한 개네. 결국은 한 개네. 자, 보세요. 3, 2, 1, 딱. 두 개. 오, 뭐야! 두 개 떴어, 진짜. 설마 얘도? 강화 확률 30%. 3, 2, 1. 와! 22%. 여기서 잘 생각해야 돼. 가운데 갔다가 좌따구딱 갑니다. 가운데 갔다가 좌따구딱. 강화 확률 22% 갑니다. 딱! 제발 첫 방에! 첫 방에 떠줘라! 제발! 3, 2, 1. 다음 거 갑니다. 좌딱, 좌딱, 이제 좌딱. 3, 2, 1! 그렇지! 나이스! 와, 오늘 존나 잘 떴다, 진짜! 아, 역시 도전하는 자만이 가져간다고? 아니, 형님들 오늘 나 말해줄게. 36,000 다이아로 축 6불기 6 회복인자 끝! 자, 일단은 제가 생각한 졸업 악세는 끝났습니다. 갑니다. 강화 확률 6 갔는데 22% 딱! 3, 2, 1! 나도 한번 제발! 와! 진짜 떴어! 바로 가자! 바로 딱! 아, 나도 한번 7짜리 차보자, 제발! 제발 나도 내 인생에 7 좀 차볼게요, 제발! 내가 진짜 이거 회복인장 7 뜨면 내 팔자 고쳐지는 거다, 형님들. 3, 2, 1! 아니, 분명히 오늘 이득 봐서 너무 기분이 좋았거든? 아까 방금 전까지만 해도 기분이 너무 좋았어. 욕심이었지만 7도전 실패하니까 기분이 이 참 사람이라는 동물이 기분에 살고 기분에 죽는 건데, 아니, 마무리가, 아이, 남은 걸 어떻게 찔러요 형님. 자, 어쨌든 간에 오늘 36,000 다이아를 통해서 리덕션 2를 더 올렸습니다 형님들. 축하해 주시고요. 그럼 만약에 리덕셋으로 가게 되면은 보여드릴게요. 리덕이가 37이 됐죠. <laughs> 여기서 만약에 5반방을 2개를 맞춘다 그러면 41까지 올라갑니다. 근데 방어반지는 나중에 가자. 지금 다이아 솔직히 모자라. 2만 다이아 갖고 5방반 절대 못 맞추고, 축사방반 2개 만들자고 형님? 아, 축사방반 2개는 조금 가능은 하지. 가능은 해요. 가능은 해요. 왜냐면 12,000 다이아에 1개에서 2개가 나오기 때문에 무과금 될 수도 있고. 아, 나 이거 맨날 기곡 형님한테 설득돼가지고 이거 씨. 아, 요즘에 약간 기곡 형님한테 <laughs> 낚여가지고 맨날 다이아 다 쓰는 것 같아. <laughs> 자, 일단은 10박스 가볼게요. 10박스. 오늘은 다 그냥 갱으로 갈게요 형님들. 약간 박리다매식으로 갈게요. 너무 승부 본다 마인드 아니고. 많이 떴는데? 12개 떴네? 12개 떴는데? 지금부터 강화 확률이 좀 극악이야 형님들. 빛나는 티셔츠들 있지? 그게 4에서 5 뜰 확률이거든? 더럽게 안 뜨잖아 빛나는 티셔츠들. 자, 4짜리 가보자. 여기서부터 메인 이벤트고 4개가 떠야 돼요. 4개가. 여기서 4개가 떠야 추고반지를 가볼 수가 있어. 자, 봅시다. 4짜리 딱 하나. 오, 뭐야, 첫 방에 떠주네. 둘. 야, 2개만 더 뜨자. 셋. 뭐야? 야! 일단 4개 떴어. 5개. 야, 뭐야? 하나만 더 제발. 하나만 더 제발. 6개. 나이스! 야, 이거 5 갈 수 있겠다 형님들. 마지막 6개. 와, 제발 12,000 다이아의 추고반지. 남의 것만 항상 띄워놨어 왔었는데 내 것도 한번 이득 봐보자. 부탁 좀 한다. 자, 갑시다. 너로 정했다. 딱! 갑니다. 5반지 나와라. 나와라요. 3, 2, 1. 3번 남았고 3, 2, 1. 가보자! 한 개만 나오면 나머지 3개 싹 지를 수 있어요. 갑니다. 3, 2, 1. 잘 골라야 돼. 마지막이야. 가보자. 강화율 22%. 주사위 굴리고 시청자 형님들의 열화 같은 응원까지 합쳐진 겁니다. 마지막 카운트. 3, 2, 1.
내가 말했지, 12,000 다이아의 축사반지 결국 하나 남는다고. 자, 축사반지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아, 이변이 없네. 와, 진짜. 아, 저 이변 좀 나오지. 이게 뭐야, 이게. 아, 진짜로. 자, 아이고. 자, 어쨌든 요렇게 차면은 데미지 리더기가 38이 됐네요. 38. 야, 이제 리덕 2 남았다, 형님들. 두 장 맞추면 다 리덕 얼마 안 남았다, 진짜.